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한 주 잘 보내고 계시나요? 이번 주 토요일 9월 16일 저녁 8시에 하는 라이브 방송은 채널 커뮤니티에 글 적어둔 것처럼 뒤에 적힌 내용으로 진행하려 합니다. 이전 안내 방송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지금 형태로 진행하면 참 좋겠지만 이 형태는 제 시스템 내에서 구독자님과 저 사이에 약 10에서 16초 정도의 delay, 그 정도의 거리를 남깁니다. 지난주처럼 얼굴만 있는 방송을 할 경우 약 3에서 4초, 화면은 좀 그랬지만 소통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방송은 소통 중심으로 제 얼굴만, 제 화면만 있는 방송을 하고, 앞으로 주중 라이브 방송에 대한 내용은 채널 커뮤니티의 선공지, 구독자님의 추천을 받아 이렇게 영상으로 내용 안내를 드리고 진행해 볼까 합니다. 현재 저는 그리고 그것이알고싶다 부끄럼 3부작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에 했었던 방송 그알이 그 방송이 우리 사회의 상식을 얼마나 무너뜨렸는지 지난 피프티 사건을 정리해 보았고, 이번 주 토요일 16일 방송은 뒤에 보시는 내용과 같은 주제는 피프티 아이돌과 부모님에 대해 혐오가 아닌 사회적 교육과 부모님에 대한 현실적인 조언이라는 주제로 1. 아크의 가정교육에 대해, 2. 공교육과 지방교육, 3. 우리 사회의 재능 피프티 아이돌, 4. 욕심, 욕망, 부모님의 사랑, 현실적 조언, 이와 같이 단락을 지어 얘기해 보려 합니다. 참고로 다음 주에는 3부작의 마지막 우리 사회의 약속과 계약에 대해 얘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물론 동의를 구하고요. 토요일 8시 방송 시간을 정하는 이유는 현장에서 계속 일요일 작업에 대해 얘기가 있습니다. 제 포지션이 별도로 저만 쉴 수 없는 포지션이라 스스로 어쩔 수 없는 사정이라 생각하지만 이 역시 이기적인 욕심이기에 죄송한 마음 담습니다. 넓은 이해 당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래 남기는 이메일 주소로 글을 보내주시거나 채널 커뮤니티에 이 내용에 대한 공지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라이브 방송에 담겠습니다. 한 주 남은 시간 행복을 기원합니다. 여러모로 많은 배려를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토요일 저녁 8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